짠! 여러분, 드디어 호석이 앨범이 왔습니다. 예! 내가 진짜 실물 앨범 달라고 그렇게 염부를 메웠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이거는 일단 위버스샵에서 두 장 산 거고 왠지 하이브 이 새끼들이 럭드를 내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위버스에서 두 장만 샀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김없이 럭드 공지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포카 스포 안 당하려고 트위터도 안 들어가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호석이야 호석이. 헐, 뭐야 이거. 설마 이거 중복으로 온 거야? 아니 두 개 샀는데 뭘 두 개를 중복을 줘. 미친 거 아니야? 헐, 케이뽀 이거 뭐야. 그 다음에 이거는 자석인 것 같아요. 오, 되게 특전을 야무지게 주네. 중복이야 진짜로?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진짜로? 미쳤다. 와, 니네 진짜 짜증난다. 와, 난 당연히 중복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중복이 나오네? <laughs> 진짜. 오, 뭐가 엄청 야무지게 들어있네? 나 이렇게 포토북이 있고, 이건 뭐지? 아, 이거 페이퍼 토이인가 보다. 저는 요 버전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이거 내가 또 가위질을 이렇게 또 해야 되네. 언젠가 만들겠지. <laughs> 포스터 사이즈가 굉장히 앙증맞네. 이렇게 있고, 이거 씨디도 랜덤 아닌가? 핑크 호비 나온 것 같아. 나 또 포토북 보려면 한 다섯 시간은 잡고 봐야 되는데. 진짜 어떻게 이런 착장을 할 생각을 했지? 기특 다람쥐. 대망의 포카를 봐보자면, 근데 뭐가 기본 포카인지 잘, 잘 모르거든요? 하나, 둘, 셋! <gasps> 튀어나온 머리까지 귀여울 일이야? 아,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아, 미친. 아, 개귀여워. 개잘생겼어. 개귀여워. 진짜 사랑해. 결혼해. 진짜 이것마저 중복이면 난 진짜 몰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뭐라 할 말이 없네. 진짜야? 어, 일단 그래도 씨디는 중복이 아니에요. 민트호비 나왔어. 다행이다. 오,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싸. 진짜 나 지금 이게, 이거 겹친 게 너무 짜증나는데 난 진짜 포카까지 겹치면 니네한테 돌 던지라고 할 수도 있어. 일단 이거는 기본. 기본이고. 하나, 둘, 셋! 아씨, 예뻐서 화도 못 내겠어. <laughs> 짜증나. 그래, 뭐 아예 예상을 못했던 건 아니지만 저 혹시 위버스 고소하러 가도 되나요? 이거 진짜 고소해도 합법인데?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치? 중복 줄 수 있지. 아니 미쳤냐? 그럴 수 없어. 아니 좀 이렇게 좀 골고루 줄 줄도 알아야지 팬들이 위버스에서 앨범을 많이 사지. 그냥 이딴 식으로 보내면 누가 위버스에서 앨범을 사. 아, 진짜 나 그냥 화가 나 그냥. 와우, 레전드 중복 파티. <laughs> 진짜. 위버스 앨범깡 끝. 그리고 사실 배송이 하나 더 왔거든요. 짜잔! 이건 제가 파스테에서 두 장 시킨 건데 위버스랑 같이 배송이 왔어요. 진짜 위버스 일 더럽게 못하는 걸 여기서 티내네. 제가 진짜 파스테에서 너무 갖고 싶은 럭드가 있거든요. 이거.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다른 거에 비해서 얼빡이고 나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 근데 제가 세 장을 사려다가 그냥 두 장만 샀는데 전 삼분의 이 확률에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뭐 어차피 다 드벌할 거긴 하지만 제 손으로 뽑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오, 여기 포카 바로 있다. 잠깐만, 근데 일단 내가 원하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일단 얼빡은 안 나왔어. 일단 럭드는 나중에 보고.
난 진짜 여기서라도 다른 버전의 포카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포카만 빠르게 확인할게요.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또 핑크. <laughs> 봅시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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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헐, 완전 다른 거 나와줬어요, 미친. 와, 나 이거 위에 보고 중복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헐, 미쳤다. 다행이다. 진짜. 진짜 이런 식이면 내가 또 파스텔을 사랑할 수밖에 없잖아. 파스텔 사장님 보고 계신가요? 아, 그럼 나 이제 페이퍼토이만 제발 민트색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핑크색. 중복이다. 그쵸? 그래도 좋아. 헷. 개꼬 럭드. 아, 진짜 제발. 얼빡 나와줘. 일단 이런 럭드가 하나 나왔고요. 아, 이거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데. 얼빡 아니네. 이렇게 얼빡만 쏙 빼고 나올 수가 있나? 아, 근데 그래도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할 말이 없다. 아, 얼빡 안 나와서 너무 아쉽네. 아, 난 포카 다른 게 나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해. 그래, 내가 뭘 바라니. 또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되니까. 일단 요렇게 파스텔 앨범깡 끝. 저 두 장만 주세요.
쇼핑백 필요하실까요?
아, 괜찮아요.
해주시면 되는데 네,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우, 내 손으로 뽑은 럭드. 지금 매장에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럭드 한번 확인해볼게요. 하나, 둘, 셋! 헉! 미친! 홈냥이 나왔어, 홈냥이. 하나, 둘, 셋! 헉! 너무 좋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헤메코. 초점이 안 잡히네. 귀여워. 이렇게 럭드 성공적? 나 이게 좀 마음에 든다. 아, 또 핑크색! 아, 핑크색 그만 나와. 나 이거 민트색 하나도 없어, 지금. 하나, 둘, 셋! 어? 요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짠! 아이씨. 어, 뭐야? 이런 조합으로도 나올 수 있는 거였어요? 모자 쓴 거 하나랑 안 쓴 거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었어? 아싸, 개꿀! 짜잔! 이거는 호석이 앨범 미국 특전 공구한 거거든요? 제가 또 미국 공구는 처음이라 상당히 설레거든요? 어머! <gasps> 세상에! 이게 뭐야! 일단 이거는 월마트에서 공구한 거고, 이거 너무 예쁜데? 헐, 또 호석이로 잔뜩. 우와, 감사합니다. 최고다. 짠! 월마트. 내가 살다 살다 진짜 미국에서 앨범 공구를 다 해보네. 이게 바로 미국물을 건너온 앨범인가? <gasps> 드디어 페이퍼토이 민트색 나왔어. 대박이다. 와우, 세상에. 이게 특전이고 이게 앨범 포카거든요? 너무 예쁘죠? 진짜 공구 안 탈 수가 없는 사진이야. 너무 예쁘다, 세상에. 아, 이거 실물이 훨씬 예쁘네. 이제 일본에서 공구한 것만 오면 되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미국 특전 언박싱 끝.
지금 시간이 거의 새벽 한 시인데요. <laughs> 이 야심한 시각에 짠! 진짜 마지막 호석이 잭인박 앨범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공구한 거고 제가 꾹박싱님한테 공구를 했는데 제가 아마 비계로 연락을 드려서 저인지 모르셨을 거예요. <laughs> 어머, 이거 뭐야? 헐, 맛있겠다 미친. 이거는 덤인가봐요. 어, 세상에. 저는 유니버셜이랑 에프씨 이렇게 두 군데에서 공구를 했고, 아 어떡해, 미쳤다. 너무 예쁜데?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이렇게 두 개가 에프씨 거고 여기가 유니버셜 건데 너무 예쁜데? 이거 심지어 홀로그램이에요. 너무 예쁜 일본 특전 있고 진짜 마지막 앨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너무 많이 까가지고 딱히 긴장감도 없지만 오, 민트색 짠! 요렇게 두 친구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마 중복일 것 같긴 한데 어? 중복 아니네? 뭐야? 어, 포카! 아니 그 포카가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있냐? 짠! 마지막 앨범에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근데 완전 드볼로 줬네? 하나도 안 겹치게? 와, 근데 나 앨범 꽤 많이 깐 것 같은데 총 정리를 한번 해볼까? 짠! <laughs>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그 럭들을 드보를 못해가지고 많이 없는데 럭드까지 드보를 하면 그래도 꽤 뿌듯한 드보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정말 기나긴 잭인더박스 앨범깡 여정은 끝이 났고 조만간 방탄 앨범깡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